연예계의 모든 것들을 순위로 만나보는 시간 랭킹쇼 하이파이브입니다. 월드컵이 치러지고 있는 브라질 현지만큼이나 경기장 밖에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하는 스타들의 대결 역시 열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프로그램 단위로 응원단을 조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타들의 뜨거운 장외 열전, 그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습니다. 너도나도 거리로 응원을 나섰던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스타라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그때 거리 응원 현장에서 혜성처럼 등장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국제가수 싸이인데요. 당시 자숙의 시간을 보내던 싸이가 거리 응원을 나섰다가 우연히 생방송에 출연, 공연 요청이 이어지면서 싸이의 연예 활동이 자연스레 재개됐죠. 이후로도 월드컵이면 어김없이 소환되는 연예인이 바로 싸이인데요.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도 어김없이 거리 응원에 나서 붉은 악마를 독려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에너지 다시 한번 지구 반대편으로 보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년의 거리 응원은 배우 김수로의 꼭지점 댄스가 대세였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꼭지점 댄스가 월드컵 열풍과 맞물려 거리 응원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은 것인데요.
수로 오라버니 너무 감사하고요. 이번에 우승하면 수로 오라버니한테 영광이 꼭 갈 거예요. 파이팅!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의 거리 응원은 다시 싸이가 이끌었습니다. 김장훈과 함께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발표하며 거리 응원을 주도했는데요.
제가 죽기 전날까지 단 한순간도 단 일 초도 후회하지 않을 공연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은 월드컵의 아이콘 싸이를 비롯해 무한도전, 우리 동네 예체능팀 등 많은 스타들이 거리 응원에 나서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스타들이 응원을 하게 되면 그 대중들이 같이 응원하기 참 좋거든요. 축구에 큰 관심이 없더라도 대중들이 나가서 같이 응원하는 걸로 또 즐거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응원의 효과는 분명히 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들의 거리 응원에 월드컵 열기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 월드컵이 낳은 스타 미나. 미나를 필두로 매 월드컵이면 미녀들의 섹시한 대결이 또 하나의 볼거리로 자리 잡았는데요.
미녀들과 월드컵은 아무래도 주목을 받게 마련이죠. 아무래도 섹시한 미녀들이 얼굴에나 몸에 이렇게 각 나라의 응원하는 문구나 또 국기 같은 것을 새겨놓으면 아무래도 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는 엘프녀라는 이름으로 한장희가 주목받았습니다. 뽀얀 속살과 가슴 라인이 드러나는 거리 응원 사진 속 한장희는 당시 게임 속 엘프 캐릭터를 닮아 더더욱 화제를 모았는데요.
월드컵을 대표하는 스타잖아요.
이후 한장희는 가수 폭시로 데뷔했으나 이천십일 년 팀 무단 이탈 등의 이유로 법정 분쟁을 일으켜 소속사의 이억 원 상당의 배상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서는 많은 월드컵 미녀가 사랑을 받았는데요. 월드컵 평가전에서는 상암동 응원녀 김하율이 화제가 됐고요.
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상해요. <laughs>
아르헨티나전에서는 오초희가 아르헨티나 국기를 연상시키는 바탕에 발자국이 찍힌 원피스를 입어 아르헨티나 발자국녀로 불리며 논란과 관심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이러한 논란과 달리 오초희는 지금까지도 다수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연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편 속살이 훤히 비치는 한복 패션으로 노출 논란을 불러왔던 임지영도 월드컵이 낳은 화제의 인물 중 한 명입니다.
되게 섹시하고요. 좀 되게 야하잖아요.
똥숨녀라 불리던 그녀는 이듬해 무속인이 되어 나타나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내 운명이다 생각을 해서 받은 거죠.
월드컵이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땡땡녀 열풍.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또 어떤 미녀가 섹시한 매력을 뽐낼지 기대됩니다. 월드컵 응원 열기는 놀이공원이라고 예외가 아닙니다. 서울 잠실의 한 놀이공원에서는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을 맞아 삼바 댄스 퍼레이드를 진행 중인데요. 섹시한 댄서들의 더더더 섹시한 의상이 더해져 관객들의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월드컵에 딱 어울리는 축구공 모양의 의상은 많은 화제를 낳고 있는데요.
삼바라는 그 장르 자체가 워낙 그 열정적이고 정열적인 그런 어, 춤을 추는 그런 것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흥겨운 음악에 맞춰서 하는 퍼레이드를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입니다.
섹시한 미녀들의 삼바 댄스에 월드컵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남녀노소 누구나 불렀던 국민 응원가 오 필승 코리아. 사실 이 노래는 한 통신사의 월드컵 시즌 광고 삽입용으로 윤도현 밴드는 단지 노래만 불렀을 뿐이었는데요. 하지만 월드컵으로 일약 국민송이 된 이 곡은 윤도현 밴드의 흥행 보증수표가 됐죠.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에서는 빅뱅과 트랜스픽션이 부른 노래에 피겨퀸 김연아가 피처링을 한 승리의 함성이 대박을 쳤는데요. 이후 많은 스타들이 월드컵 응원가를 발표해 월드컵 대목을 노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락, 트로트, 민요 등 다양한 장르의 응원가가 봇물을 이루고 있는데요. 아시아의 비욘세, 에일리는 지난 삼월 붉은 악마 공식 응원가 투혼가를 공개해 많은 화제를 모았고요. 이천이 한일 월드컵 스타 미나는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을 위해 뛰어라 대한민국을 발표했죠. 트롯돌 오이지는 박주영, 기성용 선수의 이름이 들어간 트로트 응원가 태극전사 짱이야를, 또 다른 트로트 가수 박현빈은 소속사 후배 윤수연과 응원가 한판 붙자를 불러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무한도전팀은 작곡가 이단 옆차기가 만든 응원가 승리의 시간으로 태극전사에게 파이팅을 전하고 있고요. 진짜 사나이 샘 해밍턴은 민요 아리랑과 일렉트로닉이 어우러진 응원가 아자아자 아리랑을 발표해 호주 사나이의 가장 한국적인 응원을 예고했는데요.
뭔가 하나 만들면 어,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스타들의 파이팅 넘치는 노래에 힘입어 태극전사들도 더 힘차게 달리길 응원하겠습니다. 전쟁은 영웅을 만들고 월드컵은 스타를 탄생시킵니다. 이천이 년의 월드컵 스타 미나가 그랬고요. 이천십 년에는 오초희가 일약 스타로 발돋움했죠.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역시 새로운 스타 탄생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흔히 말하는 월드컵 미녀뿐만 아니라 스타들의 재발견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스타는 무한도전 응원단에 합류한 손예진.
평소 청순한 매력의 여배우로 통했던 그녀가 무도 응원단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이고 있는데요.
아, 올해 월드컵에는 아무래도 손예진 씨가 가장 주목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무한도전 응원단에도 합류한 데다가 거리 응원에도 본격적으로 나서니까요.
러시아와의 경기가 있었던 십팔 일, 손예진은 무도 응원단과 함께 거리 응원에 나섰습니다. 붉은색 개량 한복에 붉은 악마 머리띠를 더한 손예진은 응원단 속에서도 단연 눈에 띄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손예진입니다. 아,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무한도전 응원팀에 합류하게 돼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그런가 하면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안정환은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개막과 동시에 해설위원계의 슈퍼히어로로 떠올랐습니다. 풍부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안정환의 해설은 촌철살인적인 멘트와 버럭 스타일로 월드컵에 듣는 재미를 더하고 있는데요. 또 다른 채널의 해설을 맡은 이영표는 이딴 경기 결과 예언 적중으로 일명 표스트라다무스로 불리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에 거리 응원을 위해 급거 귀국한 싸이 등이 합세하면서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의 스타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